여러분이 잘 아시는 미국의 35대 대통령인 존 F 케네디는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통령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케네디를 그렇게 존경할 만한 대통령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케네디가 잘한 거는 쿠바 위기 때, Cuban Missile Crisis죠. 쿠바 위기 때 결단을 잘 내려서 소련과의 대결에서 지지 않고 소련의 흐루시초프를 눌렀다는 것 때문에 사실상 미국 사람들이 존경한다고 하는 거죠. 즉 세계 최강인 미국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그 미사일로 인한 그 긴장을 해결한 그런 능력 있는 대통령으로 꼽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케네디 대통령의 취임 연설은 역대 대통령 취임 연설 중에서 손꼽히는 명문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후대 사람들이 많이 인용을 했죠. 여러분들도 다 기억을 하시겠지만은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그렇게 이제 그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대학 입시 준비를 하다가 열심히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마는 이 문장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미국의 국민된 사람으로서 두 가지 자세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가 뭘 해주기를 바라는 국민과 내가 국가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국민, 이 두 종류의 국민이 한 국가 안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도 똑같습니다. 두 부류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부류는 주님 만나서 뭔가 복받을 생각만 하지 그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확장하는 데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지는 않는 사람들이고요. 둘째 부류는 내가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일원으로서 그 나라를 위해서 뭔가 공헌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케네디의 연설을 우리가 응용해서 말한다면은 Ask not what your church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hurch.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오늘 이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7절에서 12절까지가 전반부고요. 13절에서 19절이 후반부입니다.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는 오늘 본문 전반부와 후반부에서 아주 대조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부류의 모습을 우리가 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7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다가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셨다 그랬습니다. 아마 바리새인들과의 부대낌을 일단 피하시려고 그러셨을 것입니다. 아직 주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당시는 이미 예수님의 소문이 널리 퍼질 만큼 퍼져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몰려왔습니다. 그저 당시에 주님이 사역하시던 곳인 갈릴리 지방에서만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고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심지어는 두로와 시돈에서도 사람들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몰려들었다라고 본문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스라엘과 레바논, 바레인, 시리아, 요르단 등지에서 예수님에게로 나온 것과 같습니다. 즉 유대인들에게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미 국제적인 명성과 인기를 지니신 분이 되신 것입니다. 얼마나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몰려드는지 자칫 예수님이 군중들에게 깔릴 수도 있을 지경이 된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무리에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다. 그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사람들이 난리법석을 치는 데에다가 귀신들까지도 덩달아서 난리법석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고 주님의 신분을 노출하려 하고, 주님이 사역을 하면서 사람들을 고치니까 귀신들이 자기들의 입지가 줄어들잖아요. 그러자 아우성들을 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목할 말이 있습니다. 7절에 보면 큰 무리라는 말입니다. 오늘 제목에도 나오는데요.
자, 7절에 큰 무리, 8절에 보면 많은 무리라고 되어 있고요. 9절에는 그냥 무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들로, 영어 번역들로 보면은 great multitude, great many multitude 또는 large crowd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는 원어를 어떻게 번역하든지 간에 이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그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큰 무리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병든 사람들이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며 또한 예수님에게서 무언가를 얻을까 하는 생각으로 나온 사람들이에요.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함 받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 요즘 말로 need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도 내쫓아 주셨습니다. 즉 그들의 need를 채워주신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사실은 뭐냐? 이 great multitude, 즉 이 큰 무리는 긍휼의 대상이요 사역의 대상일지언정 동역의 대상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큰 무리는 선교의 대상은 될 수 있으나 교회가 될 수는 없다는 사실을 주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즉 큰 무리의 특징은 문제 해결을 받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면 떠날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에게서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 목적이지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나도 저렇게 살겠다라는 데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즉 이 사람들은 객관적으로 볼 때 불쌍한 사람들이긴 하나 냉정하게 말하면 좀 이기적입니다. 요구사항이 있어서 왔고 그 요구사항이 충족되면 떠날 거예요. 그럼 만일 요구사항이 충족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더 빨리 떠납니다. 오래전에 목회를 은퇴하시고 몇 년 전에 소천하신 저희 교단 선배 목사님이 한 분이 계신데 오래전에 30년 전에 저한테 그 당시에 젊은 목사인 저에게 그분의 목회 경험담을 얘기해 준 적이 있어요.
캘리포니아에서 그때 목회를 하셨는데 그 목사님이 한국에서 갓 이민 온 한 가정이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그 목사님은 교회를 개척 중이었기 때문에 한 가정이 교회를 나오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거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영어가 안 되는 이 가정을 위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파트도 알아봐 주시고 잡도 구해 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여러모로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자, 이제 여러모로 이 가정이 안정되었으니까 앞으로 신앙생활도 더 잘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많이 하겠지 그랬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얼마 후부터 이분들이 교회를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되는 사람을 만나서 아니 왜 교회를 안 나오시냐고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죠. 아니 목사님, 제가 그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목사님 교회를 다녀줬으면 됐지 뭘 더 바라세요? 그리고 아주 직언을 날리더라는 거예요. 그때 그 목사님이 충격을 받아서 한동안 헤어나오시질 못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가만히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분은 비록 교회를 다녔지만 출석했지만 진정으로 교회에 속하지 않고 사실은 큰 무리 속에 있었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큰 무리는 사역의 대상이기는 하지만 사역을 함께할 공동체 속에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주에 보니까 말이에요. 어떤 한인교회 중에서 교회 이름이 큰 무리 교회인 교회를 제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 교회 이름 하나 좀 잘못 지은 것 같다. 왜? 무리는 교회가 아니거든. 무리는 교회가 될 수 없거든요. 교회 이름을 큰 무리 교회, 이거는 좀 아니거든요. 혹시 그 큰 무리 교회 뭐 담임 목사님하고 일가 친척이 되신다든가 하면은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근데 제가 객관적인 팩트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이름은 큰 무리 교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좋은 교회 이름은 예를 들면 머릿돌 교회라든가 이런 교회 이름이 좋은 교회 이름이죠. 아멘인가요? 예. 네. 그저 길바닥에 눈이 쌓여 있다고 해서 그냥 쌓인 눈이 저절로 눈사람이 되지를 않습니다. 눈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잘 알잖아요. 어릴 때 눈사람 다 만들어 보셨잖아요. 다음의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눈을 내가 눈사람을 만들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하나의 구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꽉꽉 뭉쳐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축구공 크기가 될 때까지 꽉꽉 눌러서 만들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굴리기 시작하면 눈의 무게 때문에 저절로 눈덩이가 커지죠. 언제까지 그렇게 합니까? 사람 몸 크기 정도가 될 때까지 이제 그렇게 하죠. 그런 다음에는 당근으로 코를 만들고 수초로 눈썹을 만들고 하는 데코레이션 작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비로소 눈사람이 되는 것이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시는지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지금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이 여름에 제가 눈사람 강습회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자, 큰 무리는 그저 흩어져 있는 눈과 같지만은 교회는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눈사람과 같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큰 무리는 교회나 교회 공동체가 될 수가 없어요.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없어요. 그것은 마치 군중이 가정이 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의 원리입니다. 지금 각 미국 전국의 야구장에서 메이저리그 MLB 야구 경기가 한창이고 이제 한 달 반이면 시즌이 끝나는데요. 플레이오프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리고 영국에서는 이제 프리미어리그 축구가 시작이 됐습니다. 각 야구장이나 축구장에 모인 사람들은 군중이에요. 그런데 그 군중들은 두 그룹으로 나누어져서 각자 자기의 팀을 열렬하게 응원합니다. 골이 들어가면은요, 모르는 사람하고 허그도 하고요, 하이파이브도 하고 일치단결해서 한 팀이 돼서 열광을 합니다. 그러나 그 큰 무리가 커뮤니티가 되지는 않죠. 야구 경기나 축구 경기가 끝나면 그 사람들은 다 집으로 갑니다. 경기가 끝나면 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 순간만큼은 한 팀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상황이 종료되면 다 뿔뿔이 흩어져요. 군중은 결코 친구가 되지도 않고 가족이 되지는 더욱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분명한 목적을 지니고 세워지는 교회는 군중 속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눈을 뭉치듯이 목적을 가지고 하나의 구심점을 중심으로 뭉쳐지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뭉쳐진 목적을 지닌 그룹이 교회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뭉치는 작업을 하시는데 그게 오늘 본문 후반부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12 제자를 부르시는 일이죠. 예.
예수님이 넓은 바닷가에 계실 때 큰 무리가 몰려왔었지만은 13절에 보니까 말이에요, 산에 오르시면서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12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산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산이라고 하는 것은 상징성을 지니고 있어요. 구별된 장소를 의미합니다. 넓은 바다하고 달라요. 산은 좁은 곳이에요. 특정한 곳이 됩니다. 즉 특별히 그 유대인들에겐 산은 계시의 장소입니다. 시내산, 호렙산, 갈멜산, 이게 계시의 장소였잖아요. 계시의 장소, 특별히 구별된 장소요, 계시의 장소인 산에 오르시면서 12 제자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데리고 교회 시대를 여시기 시작합니다. 특히 본문 13, 14절에 보면 그 12 제자를 세우신 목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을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즉 그 12 제자 그룹은 훈련 공동체였습니다. 예수님과 동고, 동락, 동거하면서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그러면서 훈련을 시작하는 것이죠. 교회에서 일꾼이 되려면 훈련을 잘 받아야 돼요. 그 훈련은 교회 주인이신 머리이신 주님께서 시키십니다. 훈련생 마음대로 훈련하는 게 아니죠. 훈련을 잘 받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인도자와 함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함께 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항상 가까이 붙어 있다 라는 것이 제자됨의 가장 본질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전도하고 귀신 쫓게 하려는 것이 훈련의 목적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주님이 하시던 사역을 제자들에게도 그대로 반복해서 하도록 하는 목적을 가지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제자가 되는 것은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기 위함입니다. 그분의 인격을 닮고 그분이 하신 일을 우리도 그대로 하기 위함의 그 목적을 갖는 것이 제자가 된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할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권세가 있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 예수님의 사역을 하려고 하니까 예수님의 권세도 필요한 거죠. 그것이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제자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큰 무리 속에 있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군중들 속에는 의미가 없어요. 군중은 사역의 대상, 긍휼히 여겨야 될 대상이긴 하지만 그 군중이 역사를 변화시키지는 않아요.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지는 않아요, 군중은. 군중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제자가 변화시킵니다. 12 제자로 시작된 교회 시대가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은 거죠. 그렇죠? 큰 무리 속에는 불쌍함과 고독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제자들 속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목표와 목적이 있습니다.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meaningless majority 속에 있지 말아야 돼요. 우리 각자는 meaningful minority 속에 들어 있어야 돼요. 가장 한심한 교인들이 어떤 분들인 줄 아세요? 큰 교회 뒷자리에 앉아서 예배만 드리면서도 아, 오늘 예배 잘 드렸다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방관적인 신앙인들이 가장 한심한 신앙인들이죠. 그러면서 스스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자부하죠. 제가 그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이 뉴욕 뉴저지 지역에 제 제자들이 많아요. 목사님들 중에서. 저희 교단 목회자들의 뉴욕 뉴저지에서 사역하는 목회자들의 절반 가까이가 저한테 배운 목사님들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목사님들 중에서 뭐 교회를 개척한다든가 할 때 제가 가서 설교를 하거나 뭐 축사를 하거나 권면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개척교회 개척 예배 드릴 때, 창립 예배 드릴 때 가면은요, 예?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창립 예배니까 손님들이 많이 옵니다. 그러면 그때 가끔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혹시 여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분들 중에서 큰 교회에서 그 뒷전에서 어슬렁어슬렁 하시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주일 예배만 드리고 그러는 분들이 있으면 그거 당장 멈추시고 이 교회에 와서 개척하는데 같이 도우시라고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러면 그게 뭐 남의 교회 다니는 사람 이 교회로 옮기라고 그러는 건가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교회는요, 교회가 교회를 개척하는 거예요, 원래. 큰 교회가 자기 교회만 커지려고 하는 것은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건 군중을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큰 무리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건강한 모습이 아니죠. 교회가 커지면 커지는 만큼 교역자를 세우고 사람들을 보내서 교회를 세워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돼요. 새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개척교회나 작은 교회에서 발생하지 큰 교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별로 생기질 않아요. 큰 교회가 커지는 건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옮겨가서 커지는 거거든요.
그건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 아니에요. 제가 항상 우리 신학교 학생들에게 제가 강조해서 한 말이 그거였습니다. 한국 교회의 양대 질병, 양대 병폐는 뭐냐? 대교회주의와 개교회주의다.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된다라는 그 극히 individualistic한 그런 사고방식은 예수님의 사고방식이 아니었다 이거예요. 제자들의 사고방식이 아니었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이거죠. 그렇죠? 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큰 교회 다니면서 큰 교회가 근본적으로 다 잘못됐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 현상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뒷전에 앉아서 어슬렁어슬렁 하면서 아무런 사역도 안 하는 분들, 그거 결코 건강한 신앙생활이 될 수가 없거든요. Need가 있는 교회 가서 그 need를 채워주면서 힘을 보태주는 그런 사람들이 훈련받은 사람의 특징이요 제자들의 모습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great multitude 안에 있기를 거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자들 속에 있기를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네, 기도하시겠습니다.